Sharon아, Sharon아, 까꿍, 까꿍. <laughs> Sharon아, 까꿍. 우, 엄마마마마마. <laughs> 엄마마마. <laughs>
엄마, 빨리 여기 잡어.
엄마마마.
엄마, 여기 잡으라고. 엄마, 여기 잡어.
엄마마마마마. 엄마마마.
엄마, 여기
엄마마마.
물 구해줘.
사랑. <laughs> 셀라야, 미안해. 뭐라고요?
여기 잡으라고.
아, 잡으라고요? 왜요? 무슨 일인데요? 셀라, 이리 와. 베이비랑 같이 사진 찍게. 알겠다, 알겠다. Sharon아, 그랬어요? Sharon이 오늘 교회 다녀왔지요? 맞아요.
아파.
어? 셀라 어디 아파? 이리 와봐. 엄마 보여줘. 어디 아픈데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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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